자, 이제 싱 미 더 스토리 예선 3조 중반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참가자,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고 싶은 사위의 간절한 찬송, 달라스 중앙감리교회의 김진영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중앙감리교회 김진영님, 먼저 축하할 소식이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지난 5월에 새 생명이 탄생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네네. 예. 안 그래도 예, 아빠가 됐습니다.
아빠가 되신 거예요? 네.
예. 근데 아까 그 하셨던 분 중에 뭐 육아에는 답이 없다고 말씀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살짝 절망하면서 여기를 들어왔는데 예, 지금 잠도 잘 못 자고 예, 너무 기쁘지만 또 힘든 예, 그런 나날을 예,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진짜. 5월에 새 생명 태어났으면 이제 한 100일 조금 지났나 보네요, 그럼?
예, 저번 달에 이제 100일 잔치도 소소하게 하고 예, 그리고 이제 예, 이제 조금 있으면 4개월이 돼가고 있어요.
네.
예.
이야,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빠가 되어서 이제 육아하면서 힘든 점, 뭐 아니면 또 힘든 점과 좋은 점, 가장 힘든 거, 가장 좋은 거.
아, 기쁜 거는 그냥 애가 웃기만 해도 예, 이게 되게 기쁘더라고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매일 좀 이렇게 웃는 시간이 조금 더 많아진 것 같고 힘든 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잠을 재우고 싶은데 예, 참 잠을 안 자더라고요.
네. <laughs>
예.
그렇죠. 그냥 좀 자는 시간 좀 잤으면 좋겠는데 그런 마음.
네, 네, 네.
네.
예.
이번에 싱 미 더 스토리를 이렇게 참여하면서 든 생각이 특별히 이제 그 장인어른과 장모님께 좀 이 무대를 선사하고 싶으셔서 네, 참가를 결심하게 됐다 하셨는데 그게 특별한 뭐 어떤 이유가 있나요?
네. 아, 네. <laughs> 네. 예. 예, 장모님은 일단 저희 지금 집에서 애를 봐주시고 계세요.
아, 네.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육아를 도와주시러 오셨고, 예, 그리고 이제 장인어른은 지금 한국에 계시고, 예, 두 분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 부모님보다 더 제가 이렇게 나와서 뭐 이렇게 축가나 뭐 찬양이나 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시는데, 예, 근데 교회를 또 안 다니시는데도 그렇게 찬양을 계속 이제 제가 부른다고 하면 이렇게 잘 찾아서 들으시고 하셔서 여기 나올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다가 이제 한 번이라도 더 이렇게 예수님의 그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굳이 고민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에 예, 그런 생각에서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아, 한국에 계시는데 지금 방문하신 거군요. 네. 네. 아, 사위의 무대를 굉장히 좋아하시는군요. 네. 네. 아, 100점 사위시다.
멋있다. <laughs>
<laughs> 모든 장모님들이 아주 정말 좋아할 사위신 것 같아요.
아, 예. 예, 장모님 듣고 계시죠?
네.
예.
아니, 이왕 말이 나온 김에 이쪽 카메라 보고 뭐 장모님이나 이렇게 장인어른에게 영상 편지 짧게 한번.
<laughs> 아, 네.
네.
아, 예. 장모님, 장인어른, 네, 많이 사랑하고요. 아, 예.
<laughs> 예, 그 장모님이 안 그래도 이제 저번 주에 교회를 처음으로 이제 같이 나오셨어요. 예, 그냥 이벤트성이긴 했지만 예, 계속 나오셔서 이제 저랑 효재랑 또 태호 같이 이렇게 손잡고 교회 갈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예, 좋겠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어우, 아, 장모님한테 사랑, 아, 사랑, 야, sweet한 사위시네요, 진짜.
본인 부모님한테도 저희 잘 못하는데.
그러니까요. 네.
저도 저희 부모님한테는 못합니다. 예.
아, 야, 이것도 네.
<laughs>
아니 제가 또 듣기로 그 신한나 진행자가 진행하는 신한나의 블레싱 이제 자주 들으면서 또 위로를 받는다. <laughs> 그래서 여기 또
아,
<laughs> 감사합니다.
진행자가 지금 나와 있는데.
예. 가끔 이제 제가 공항으로 출퇴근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예, 그래서 가끔 이제 시간대가 맞으면 예, 이렇게 틀어놓고 갈 때가 있는데 예, 너무 좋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신한나의 블레싱이 인기가 또 이렇게 많군요.
감사합니다.
싱 미 더 스토리 출연자들에게.
아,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네.
<laughs>
자, 오늘 또 이제 무대가 기대가 됩니다.
아, 네.
정말 너무 멋진 사위 우리 김진영 님이 또 준비한 찬양이 주는 내 기쁨이라는 찬양인데요.
네.
네, 아 진짜 또 어떤 기쁨을 또 이렇게 먼저는 장모님 또 장인어른에게 그리고 이 방송을 함께하는 여러분들에게 또 전해주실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김진영 님이 준비한 찬양 주는 내 기쁨, 네, 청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수 나의 기쁨 되신 주 죄인 위해 생명 주셨네. 내 생명 또 나의 소망 허락하신 주 예수 당신은 내 큰 기쁨. Yeah. 어둠 속에서 길을 나 잃고 헤맬 때 밝은 빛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이제는 끝이란 생각에 슬퍼질 때에도 미소 지으며 손잡아 주신 주. Oh, help me sing. 예수 되신 주. Oh, 생명 주셨네. 날 위해 모든 것, 내 생명 내 소망, 그 이름은 예수. Oh, 나 가진 것 없어도 또 날 떠나가도 웃을 수 있어. 오직 당신 때문에. 오, 귀한 피를 흘려 날 구원하신 주, 내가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예수 되신 주, 생명 주셨네. 내 생명 또 나의 소망, 오 예수 주는 나의 큰 기쁨. 오 예수 주는 나의 큰 기쁨. 오 예수 주는 hey, yeah, yeah. 지칠 때 일으키시네. 목마른 날 채우시네. 예수, nobody bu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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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주는 나의 큰 기쁨. 예수, 할렐루야.
후! Oh yeah! 후후!